아, 대만으로 가려고 비행기 지금 탑승했습니다.
필리핀에서 비행기를 탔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에, 이천십육 년도에
아, 하늘도 너무 아름답고 너무 멋있습니다.
에, 일곱 나라를 지명해 주시면서 마지막 나팔, 대희년 나팔을 불려고 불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에, 우리는 에, 수중에 돈도 없었고 가지고 있던 집도 경매로 이제는 나가야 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것은 이렇게 우리가 영어도 할 줄 모르고 어, 다른 세계 언어는 더 모르죠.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이곳을 일곱 나라나 가라고 하실 때 에, 어, 어떤 사람들은 에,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에, 그리고 어, 같이 함께 에, 통역을 해주겠다고 했던 사람도 아, 이 일이 힘들 것 같아서 제자의 길을 버리고 에, 가정으로 돌아간다고 갔습니다. 에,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이 귀한 하나님의 사명을 아, 우리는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아, 금식하며 기도했고 기도하는 가운데 에, 집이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차를 주시면서 어, 캠핑카를 어, 에, 통해서 어, 우리가 쉴 수 있는 공간을 주시고, 그리고 어, 우리가 어,
우리 대만 타이페이 수도 이곳에서 돌고 있습니다. 타이완의 수도 타이페이입니다. 타이페이의 아주 유명한 야시장입니다.
전국으로 어, 나팔을 불면서 다니다가 어, 물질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희년 마지막 나팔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전 세계 나팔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가나를 가라고 하셨지만은 가나를 가지 못하고 맨 먼저 우리가 호주를 가게 됐죠. 호주를 가서 나팔을 불고 그 다음에 미국을 갔죠. 그, 일본을 갔나요?
하늘에서 고속이 막 내려오네요.
일본을 갔어요. 예, 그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디를 갔죠?
유명한 이스라엘.
아, 일본을 가고, 아, 일본에서 또 한 군데 또 간 것 같은데요. 베트남?
아니, 일본 갔다가
계속 고속이 내려오네요.
예,
베트남, 그다음에 캄보디아.
예, 캄보디아. 예, 그렇게 갔죠. 그리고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미국을 갔나요, 우리가?
여기 지금 백일 층짜리 타이페이에서 가장 큰 빌딩이고요.
예, 미국을 가서 미국 오십일 개 주 나팔을 불었는데, 예, 미국과 함께 캐나다 나팔을 세 달 동안 불었는데, 예, 그때, 어, 미국 나팔을 불고 난 후에, 에, 사 개월이 되지 않아서, 어, 팔월 이십일일 날, 어, 개기일식이, 에, 오리건부터 미국을, 에, 동남쪽으로 횡단하는 개기일식이 있었습니다.
타워입니다. 타이페이 타워입니다. 어, 오늘 이곳에서 타이페이 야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계속해서, 어, 허리케인이 플로리다를 강타했고 가장 큰 최대의 허리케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에, 흑인 에, 이 총으로 맞아 죽은, 총 경찰에게 맞아 죽었는데, 에, 그것을 어, 죄가 없다고 하면서 어, 흑인들이 들고 일어나는 사태. 그리고 이번에 또, 어, 어, 그 우리가 어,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에 에, 나팔을 불었는데 그곳에 에, 또 총기 사건이 또 일어났고 계속해서 미국에 이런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멕시코의 지진, 아, 이런 계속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이제 미국 이후에 계속해서 어, 우리 나중에 가, 우리가 간 곳이 에, 브라질이었죠. 브라질을 나팔을 불다가 아, 홍수가 나기 전에 거기 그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우리가 북쪽까지 다 돌려고 했었는데 한 절반을 돌고 하나님께서 갑자기 급히 보내셔가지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서 다시 재정비해가지고 어, 우리가 예, 필리핀하고 어, 대만을 가게 됐어요. 아, 가나를 먼저 갔나요?
오늘은 대만 조, 조빠 집 조방송
가나를 먼저 갔습니다. 가나를, 예, 브라질 가나를, 가나를 돌고 왔었죠. 예, 예.
쭉 지역은
아, 그 브라질을 돌 때 가나를 갔었습니다. 예. 가나를 돌 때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셨고 가나에서 전도비를 아주 잘 받았습니다.
말리로 가는 길이라고 그랬죠? 여기가 말리예요?
그래서 시간 있으면 가나를 또 한번 예, 성도님들과 함께 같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예, 거기 지붕도 없이 예, 참, 예, 학교에서 배우는 사람들, 그리고 부모님을 다 잊어버리고 잃고 여덟 명 고아가 된 그 고아들을 만나고 오면서 그들에게 한번 다시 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어, 시간이 있으면 다시 오겠다는 생각을 하고 왔었죠.
말리예요. 예, 여기가 말리. 예, 아리오.
예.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예, 필리핀과 대만을 어, 이제 돌게 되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큰 어, 일이 없었죠.
예, 사람을 같이 보이네요, 완전히.
필리핀에서는. 예, 아, 비를 만났습니다.
사람.
비를 만나가지고, 아, 예, 예, 산속까지 또 가고 아주 굉장히 또 어려운 상황을 돌렸는데, 아, 가나에서처럼 어렵진 않았지만은 가나에서는 아주 힘들었었습니다.
어, 어디, 어디 가요?
그때는 완전히, 완전히 고립, 고립될 뻔했습니다.
예, 여왕도입니다.
우리는, 예, 그 아주 어떻게, 예, 아주 그 힘든 그래서 하나님이, 예, 그곳을 나오면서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 보호해 주셨고요.
예, 북쪽에 있는 여왕도. 관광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게, 바위가 특이한 모양을 하고 있네요.
필리핀에서도 어, 우리, 예, 비가 오고 이런 상황에서도 보호해 주시고 무사히, 예, 한국에, 아, 가나 때 대만으로, 어, 어, 우리가, 어, 가게 되었습니다. 대만에서, 어, 우리가 지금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은 이, 믿는 분들이 많이 없고 이렇게 제재하는 사람들 있죠. 어, 믿는 분들이 많이 없습니다. 대만에는. 그리고, 어, 교회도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이 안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도 잘 알지도 못하고요. 어, 그냥 우리는 이곳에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께서 이 마지막을 알리는, 그리고 실제로 휴거가 일어나고 대환란이 들어가서 주님께서 이 일을 행하셨다는 일을 사람들이 기억하도록 다니면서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이제 여기 여왕도라는 곳인데, 에, 여왕 얼, 그, 어, 이 얼굴, 그 머리와 목, 이 지금 여왕도입니다.
여왕 입니다. 여왕. 아, 여왕 보자면 많은 사람이
어, 이곳이 꼭 여왕의 머리와 같이 닮았다고 해서 옛날 그 보면 이집트 같은 여왕, 이런 그 머리를 뒤로 올린 머리, 아, 하고 이런 이곳이 그래서 아주 유명해서 사람들이 많이 찾습니다.
보이네요.
이곳에서 나팔을 불고 어, 이제 대만에 에, 그동안 나팔 분 곳을 어, 계속해서 제가 여러 군데를 여러 번 보시면서 어, 예, 이곳입니다. 여왕도 예, 알고, 예, 머리 올린 머리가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죠.
여기가 봐봐요, 봐봐요.
음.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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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턱, 턱.
예, 눈, 코, 입도 이제 저 보일 정도로 이렇게 나옵니다. 음, 이곳에서 나팔을 예, 불면서 유명소에 찾아다니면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머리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넘기고.
교회가 없기 때문에 에, 이렇게 유명소를 찾아다니면서 나팔을 불고 어, 하나님께서 마지막을 이루는 마지막 나팔, 대희년 속죄일 나팔을 증거합니다. 어, 제재를 많이 했지만 그래도 우리는 아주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나팔을 불고 시장에서 나팔을 불고 교회는 별로 없었지만 아, 최선을 다해서 그 사명을 감당하고 왔는데, 에, 하나님께서 이곳에서 어, 폭포에서 무지개도 보여주셨고, 그렇죠? 폭포에서 무지개도 보여주셨고, 또 어, 그 이제 거의 마지막 시간이었잖아요.
완전 완전 독수리 같으네, 완전히 안 해요. 예.
이건 독수리 바위입니다. 지금 독수리 바위인데요.
오, 완전히 완전 바위가
독수리 같이 생겼죠?
네.
어, 예, 도, 비상하는 독수리 같이 생겼습니다.
만들었나? 만든 것도 아닌데 완전히 독수리같이 생겼네요.
예. 그리고 이제 이곳은 무지개를 많이 보여주셨는데, 에, 에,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시간이죠.
예, 독수리 바위입니다.
여기 마지막 나라잖아요. 그래서 무지개를 보여주시는데 폭포에서 무지개를 아주 일자로 서, 세워 있는 무지개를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 마지막 밤에는 어, 옷에다가 걸어있는 우리, 우리 몸에다가 무지개를 하나님이 예, 저와 엄목사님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요 앞으로, 예, 이 앞으로 똑같이 가지고 다 나버리네.
아, 새겨주셨습니다.
저쪽 뒤쪽으로는 완전히 또 색이 남색, 완전히 다르네.
그래서 우리가 전 세계 나팔을 불고 아, 하나님 사명을 감당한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바다 앞쪽으로는 아주 해안선 앞쪽으로는 그래서
아, 이곳은, 어, 이곳은 에, 무슨 폭포인데 금, 무슨 황금 폭포인가요? 황금 폭포. 여기 이 근처에 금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금광이 있는 이곳은 철이 성분이 많아가지고 물이 흘러내리면서 철이, 철 성분이 이제 이 땅에 배, 스며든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노랗게 보입니다. 에, 이곳에는 어, 그,
여기는 그냥 여 그렇게 써놨어요. 여?
그 누구예요? 그, 아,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인가요?
여, 남.
관우.
네.
관우상이 있는 곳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붕에다 이렇게 용을 그렇게 넣더라고요. 용을
감기가 쉽게 됐네요.
절에.
넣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서 이게 관우상입니다. 관우.
음.
관우상.
그리고요, 어, 이 사람들은 여기는 불, 불교보다 도교가 많, 불교보다 도교라고 하네요. 이것은 지금 이 사람들이 탄광을, 일본, 일본 사람들이 와서 이곳에 탄광을 만들어서 금을 캐간 곳인데 이렇게 탄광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형으로 만든 곳입니다. 아, 지금 이곳은, 어, 우리 폭포로 가는 길입니다. 폭포로 가는 길인데 우리가 이곳에서 무지개를 본 폭포입니다. 아, 새가 이렇게 노는 것은 물이 아주 맑다는 것이죠.
자, 오늘 또 무지개 보여주십니다.
예, 이렇게 세워있는 무지개를 하나님께서, 어, 일자로 선 무지개는 휴거 언약의 무지개입니다.
하나님께서. 자, 이 폭포에 와가지고 하나님이 무지개를 보여주십니다.
어, 우리 이긴 자의 휴거, 이십사 보좌의 휴거를 주님께서, 어, 이긴 자의 휴거, 무지개를 언약하시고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할렐루야. 멋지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네요. 이것도 이집 직접 무지개네요. 하늘로 찌르듯이, 예, 일직선 무지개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할렐루야. 이야, 이 폭포입니다. 예, 멋지게 나옵니다.
엄 목사님도 자, 섰습니다.
슈퍼 무지개입니다.
참 오랫동안 보였죠?
와.
이때 한 삼십 분 가까이 보였죠?
야, 슈퍼 무지개입니다.
네, 오랫동안 보였죠.
예.
이 하나님 무지개의 언약을 통해서 반드시 승리를 주시겠다는 상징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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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자로선 무지개예요.
V자, 승리. 예, 그래서 주님의 승리를 우리에게 베푸시겠다는 상징입니다.
예, 승리입니다. 승리.
예.
아,
승리했다. 너희는 승리했다. 예. 나팔도 불었습니다. 이것은 나팔, 예, 나팔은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나팔입니다. 무지개의 나팔입니다. 무지개와 함께 나팔을 울립니다. 대희년 대속죄일 성도의 휴거 나팔입니다. 마지막 나팔입니다.
십 분입니다. 십 분이 십 분이네요. 십 분.
예, 시폰에서 우리 엄목사님이 예, 그 노상 전도를 했습니다.
벌써 전도를 합니다. 마지막 나팔 전도를 합니다.
나팔 불면서 아주 씩씩하게 전도를 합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전도지를 그래도 여기 대만은 전도지를 잘 받는 편이 아닌데 여기서 좀 잘, 잘 받았어요.
아, 여기가 대만, 대만 터널인데요.
예, 잘 받았어요.
제일 긴 터널이라고 합니다.
이곳이 이 굴은 아주 십 킬로미터나 되는 터널입니다.
몇 미터예요?
대만, 예?
긴 십 킬로미터요?
예, 대만 북쪽에서, 예, 북쪽에서 동쪽으로 가는 터널인데요. 그 저기 아주 긴 터널입니다.
북쪽 바다 태평양 쪽에 동쪽에 청수절벽입니다.
여기는 어, 청 뭐라 그러는데 여기가
푸른 바다와 절벽.
청하바다.
예.
청하바다. 야, 어마어마하게 다 돌이에요, 돌.
청 무슨 벽, 청, 청 무슨 청수벽, 청수벽이라고 그러죠.
돌을 깎아서 길을 만들었더라고요, 진짜.
청수벽. 예, 청수벽이라고 그러죠.
오 미터.
청수벽. 푸른 물의 벽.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희년 대속죄일 마지막 나팔을 불겠습니다.
그래서 청수벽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동쪽으로 왔을 때는 나팔 불 때가 거의 없었어요. 전부 이, 예, 문화, 이 사람들이 찾는, 예, 그 사람들이 찾는 명소뿐이 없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그랬습니다. 참 물이 깨끗하더라고요. 이쪽에.
음.
물이 깨끗하고, 아, 물이 너무나 색깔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음.
야, 이 색이 정말로 그 색을 참 어떻게 무슨 색인지 잘 모르겠는데 참 색이 아름답더라고요.
옥색이 옥색. 이런 색깔 옥색이라고.
옥색이요? 옥색이라고 그래요. 네, 옥색. M, 에, 옥색이라고 그러네요. 참 아름다웠어요. 이 물색이.
네.
물색을 좀 담아봤습니다. 천국에 이런 물이 이렇게 아름다운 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음.
천국에는 더 아름다운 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는데 아주 예쁘더라고요. 담았습니다. 자, 이, 이곳에서 나팔을 불고요. 동쪽에는 예, 여기 나팔 불만한 곳이 이 명소뿐이 없어서 이렇게 다니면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아, 이곳은 또 하이바를 쓰고 가야 돼, 안전모를 쓰고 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위에서 돌이 떨어질지 모르니까 안전모를 써야 된다고 그래서 안전모를 쓰고 갔습니다.
이곳은 타이완 가오슝입니다.
예, 이제는 남쪽으로 갔습니다.
가오슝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희년 대속죄일 마지막 나팔을 시작합니다.
여기 남쪽입니다. 맨 남쪽, 타이완에 있는 남쪽. 그래서 어, 에, 여기는 에, 좀 남쪽에서 위로 올라가서 중간 정도 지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타이난시 압청입니다. 타이난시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희년 마지막 나팔을 시작합니다.
이곳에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목사님 나팔을 참 잘 부시네요.
잘 보셨어요?
예, 아주 잘 불었네요. 예. 그리고 여긴 또 일몰, 일몰이 아주 아름답다고 해서 아, 이렇게 많은 사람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일몰을 보러 갔는데 조금 늦게 가가지고 제대로 보지 못했는데 에, 이곳에도 증거 자료를 남기기 위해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월, 일월, 일월 뭐예요? 일월 장, 일월 장인가? 일월 뭐죠, 이거? 이게 한문을 잘 몰라가지고 일월 뭐라고 그랬는데, 여기? 일월 장, 일월 장, 일월 장이라고 그랬나요? 일월 뭐라고 그랬는데. 여기 이 호수입니다. 아, 그 호수 산 아래 호수가 이렇게 큰 호수가 있는데요. 여기도 명소입니다. 이 앞에는 사찰이 있습니다. 지금 사찰 앞에서 지금 부른 겁니다.
예, 이곳은 저 우리 바나나에다가 사과하고 같이 첩을 붙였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만에 좀 특이한 과일이 있었는데요. 바나나에다가 사과를 접붙여서 만든 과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과 맛이 나는 바나나가 있습니다.
별로 맛은 없습니다.
요거는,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요. 맛이 복숭아, 복숭아 맛 비슷하죠?
수박, 예, 예, 예.
예, 복숭아 맛 비슷해요.
수박도 엄청 크네요.
예, 수박이 엄청 크네요. 그리고 저거는 망고. 요거는 망고하고 비슷합니다. 요거는 망고.
망고예요?
망, 망고예요. 이거 망고, 망고. 바나나 망고.
이 사람들은 중국 가수 같기도 하고요. 여기서 사람들이 여기서 사람들이 씨디를 팔고 그 판, 판 돈으로 아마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 같습니다. 노래를 듣고 씨디를 사고. 여기 일월장입니다. 일월장에 에, 그 거기서 세 곳에 들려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테키아 가돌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성하시고 이루십니다. 아, 이곳은 이제 처음 출발하는 배 타는 곳입니다. 아, 배 타는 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출발하는 곳으로 돌아와서 이곳에서 나팔을 부는데, 아, 이곳에서도 제재를 당했습니다. 에, 그러나 나팔을 다 불고 난 후에 제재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옷을 제가 아, 입지 못한 것은 아, 좀 나팔 불면서 제재를 받을 그런 일도 있고, 아, 그리고 관광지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에, 에, 현수막을 입지 않고 나팔을 불게 되었습니다.
타이완 일월담입니다. 아, 타이 일월담입니다. 어, 일월담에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희년 대속죄일 마지막 나팔을 마칩니다.
일월담이네요. 일월담. 예, 일월장이 아니라 일월담.
나팔절 예수님 공중강림 대희년 대속죄일 성도의 휴거입니다. 마라나타. 이렇게 해서 어, 그동안 어, 이천십칠 년도 어, 전 세계 WORLD SHOFAR 전 세계 대희년 나팔을 모두 마칩니다. 마라나타. 그동안 어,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후원해 주신 고 기도해, 기도해 주신 여러 성도님들께 감사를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 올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라나타.